브라보. 자, 여기는 동천동 새벽집인가?
새벽촌이요.
새벽촌. 동천동 새벽촌입니다. 제가 상당히 좋아하는 부위를 판 집인데, 이 고기는 바로 돼지고기 중에 항정살 부위죠. 항정살. 항정살.
네, 맞습니다.
아주 이 집 고기가 맛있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한번 오늘 또 리뷰를 해보는데, 저는 항상 고기를 먹을 때 맛있는 고기냐 맛없는 고기냐 평가할 때는 소금에다 먼저 찍어 먹어요. 고기를 소금에 찍어 먹었을 때 맛있는 고기가 진짜 맛있는 고기. 자, 한번 제가 찍어 먹어보겠습니다. 다른 일반 집의 항정살보다 훨씬 쫄깃쫄깃하고 느끼하지 않고 기름이 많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느끼하지 않고 아주 쫄깃쫄깃합니다. 이 집 항정살 먹으면은 솔직히 딴 집 거를 못 먹겠더라고요. 우리 맛있다 참치 사장님은 어떠십니까?
뭐 일단 제가 항정살을 좋아하긴 하지만 또 이 집에 또 숯에다가 이 구리불판에 굽는 이 숯향이 나는 항정살은 또 기가 막히죠. 일품이라 할 수 있습니다.
참숯을 쓰구나, 참숯. 이 귀찮은 참숯을 쓰는 집은 별로 없는데.
혹시나 이제 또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말씀드리자면 항정살은 돼지 목 뒤에서 어깨까지 이어지는 살입니다. 예, 되게 소량이 나오는 부위이기도 하고 기름도 되게 많고 살코기가 되게 부드러운 지방에 육즙이 되게 많은 지방이라 이게 드셨을 때 되게 톡톡 터지는 식감을 많이 느끼실 수가 있어요.
아하. 참치집 사장님이 물고기도 잘하시네.
고기는 다 합니다.
고기는 다해.
물고기든 불고기든 육고기든.
물고기, 불고기, 혹시 사람 고기는 안 하시고?
그거는 이제 우리가 해야 될 게 아니니까.
그거는. 아하. 일단 다시 한번 더 한 잔 또. 우리 마스터 참치 우리 직원분은 어떠셔? 이 집 고기 먹어봤어요?
예, 저번에 한번 왔었는데
저번에 한번 와봐서 먹어봤어요?
확실히 다른 집 항정살이랑 다르네요.
고기는 소금구이입니다. 무조건. 저는 양념고기 안 먹습니다. 왜? 양념고기는 별로 맛없는 거를 양념해서 맛있게 만들거든. 그지?
그렇죠.
그제 대부분.
예, 고기는 생고기죠.
생고기.
이건 생고기면은 생활한 고기인가? 깡패인가? 생고기는
싸우자는 건가요?
아, 맛있습니다. 동천동 새벽집의 항정살은 제가 보기에는 거의 전국의 손가락 안에 드는 고깃집인 것 같아요. 오리지널 참수대, 그 다음에 이 비밀이 또 이 불판인 것 같습니다. 불판. 이게 구리선인가?
구리불판이요.
구리불판. 갑자기 양동근의 구리구리 뱅뱅이 또 생각이 나네요. 소주 하나 더 먹으니까. 다음번에 한번 맛있다 참치를 한번 리뷰를 가봐야 되겠어요.
아, 그거 좋은 생각입니다.
왜 그러냐면은 저도 이 고기 종류를 상당히 좋아하는데 참치는 원래 안 좋아했어요. 근데 우리 여기 옆에 있는 이 맛있다 참치 사장님 때문에 제가 또 참치를 또 좋아하게 된 이유가 또 있습니다. 그거는 다음 편 2탄에서 네, 한번 이 저희 가게 끝난 이 새벽 시간에 네, 한번 맛있다 참치에서 한번 리뷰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아무튼 일단 항상 오셨으면은 여기 오셨으면 일단 소금구이에다 찍어보세요. 소금구이에 드셔보시고 그 다음에 쌈에다가
혹시나 좀 의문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고기는 누가 꾸냐에 따라 맛은 다릅니다. 기왕이면 잘 꾸실 수 있는 분에게 집게를 넘겨주십시오.
그래서 저는 먹기만 좋아해서 집게는 아니죠. 집게 아니라 젓가락 들고 있습니다.
여기 집게 담당은 접니다.
고기 진짜 잘 구네, 그러면. 그러면 결론은 자네가 다른 고깃집 가서 맛없는 고기도 구우면 맛있게 된다는 사람이 자네였어?
이제 아예 맛없는 고기를 맛있게 만들 수 있는 건 마술사밖에 없고요.
아, 마술사.
좋은 고기를 당연히 더 맛있는 식감과 맛있는 질감과 최고의 맛을 낼 수 있는 방법은 이제 스킬이라는 게 있죠.
스킬.
네.
결론은 자기 칭찬인데요. 맛있다 참치사장 참 좋게 봤는데 결론은 자기 칭찬하고 있네.
고기를 얼마나
그리고 이 집에 이 집의 또 매력이 이게 뭐죠, 이게?
결론은 제 자랑입니다.
이게 소스인데 양파하고 청양고추랑
고추 절임이죠. 다진 마늘 초절임이죠.
초절임한 건가 이게? 예. 초절임한 거에 이 소스를 찍어 먹으면요, 고기를 한두 점 먹고 나서 이걸 먹으면은 입안이 리셋이 됩니다. 꼭 우리 와인을 먹듯이 고기를 먹다가 와인을 먹으면은 입이 좀 리셋이 되잖아요. 그래서 다음 고기를 다시 또 부르게 하는 맛이죠, 이게. 이게 약간 좀 아주 새콤하면서 짜지도 않고 아주 이게 또 맛있습니다. 동천동 새벽집에 이게 또 매력이죠.
새벽 촌입니다.
새벽촌인가? 네. 저희가 새벽을 하도 좋아해서. 네.
아, 고기 좋습니다. 우리 봐보세요. 고기가 이렇게 나와요. 네. 일반 항정살 부위를 써는 느낌이 틀려요. 이 집 같은 경우는. 네, 상당히 도톰하고, 제가 고향이 벌거라서 입맛이 좀 까다롭거든요. 아무튼 우리 동천동 우리 새벽집에
새벽촌이요?
새벽촌, 새벽촌에 이 함께요.
어디 뭐 새벽집에서 돈 받고 오셨어요?
제가 소주 이제 딱 두 잔 먹었는데, 그래서 동천동
새벽촌이요?
새벽촌, 새벽촌의 우리 항정살 리뷰였습니다. 다른 또 우리 여기에 또 맛있는 부위가 또 뭐가 있냐면은 뭐죠 이게? 매운 불돼지. 매운 불돼지도 상당히 맛있더라고요.
맛있어요.
예, 매운 불돼지 맛있고.
술 좋아하시는 분들이 정말 좋아하시는 거예요.
예. 그리고 가게 전체적인 사진 한번 돌리고 오늘 리뷰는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무튼 제 영상 보시고 성질 내지 마시고 이 시간에 먹을 거 올린다고 뭐라 하지 마시고, 예, 꼭 한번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한번 전경 한번 봐볼게요. 자, 우리 저희 검은 옷 입으신 분이 사장님입니다. 사장님.
동천동 테리우스.
동천동 테리우스 사장님. 사장님, 한번 인사 한번 해주십시오. 아, 동천동 테리우스입니다. 자, 이게, 예, 여기는 우리 맛있다 참치 사장님. 예, 좀 전에 자기 자랑하신. 예, 이게 우리 동천동 새벽집의 전경입니다. 지금 새벽 2시, 거의 2시가 되는 시간인데도 아직까지도 손님이 계시네요. 자, 아무튼 여러분들 안녕히 주무시고 다음 편에 봐요.